지금 powertrain 동력 계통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지금
떼보세요.
지금 떼고 다시 타이어 노면 소리나 이런 게 작으니까 더 이렇게 요것만 선명하게 들리네. 음, 지금 고주파, 완전 고주파는 아닌데 또 그런 소리야. 뭐 베어링 갈리는 소리. 돌아가 있습니다.
핸들 어떻게 있다고요?
왼쪽으로 돌아가 있다고. 핸들이.
왼쪽으로?
Alignment도 안 맞는 것 같아. 지금 소리가 앞쪽에서 나, 앞쪽에서. 디퍼런셜 앞에 게 완전히 나가. 여기서 나.
아, 앞쪽 디퍼런셜에서?
아예 그냥 슥슥 막 다 갈리는 소리 나.
어, 어 해봐. 오십 킬로미터로 했어? 아, 알았어.
아, 지금 소리 나. 됐어!
예, 소리가 맛이 갔네요. 예. 예. 지금 안쪽 사라가 다 지금 벗겨졌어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 롤러 베어링이 여기를 찍은 것처럼 이렇게 자국이 생겼네. 손톱으로도 걸려요 지금. 사진으로 잘 나오나?
사장님 손 잠깐만 쳐주세요.
예. 그래서 보면 여기도 잘 나오지? 초점을 맞춰.
예, 됐어요.
음. 이렇게 하고 손톱으로도 걸려.
음.
어, 여기가 딱 걸려요.
예, 이 확실하게 나와요.
여기가, 여기가. 예. 이쪽도 지금 다 상태가 안 좋긴 한데 메인 소리가 여기에요.
불 안 비춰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피니언 베어링 쪽에서 메인 소리가 났고, 얘도 다 오일 관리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오일 상태도 너무 안 좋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반드시 좌우가 섞이면 안 돼요. 심 두께들이 다 달라가지고 심 두께로 이 디퍼런셜 기어 이 백래시를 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섞이면 안 됩니다. 지금 디퍼런셜 수리 후 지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돌려봐! 음, 소리 전혀 안 나고요. 저번에 났던 소리가 지금 하나도 안 나고 있습니다. 예. 금속 펄처럼.
오일이 백이십밖에 안 나왔는데 지금 백오십이 다 들어갔네. 자, 하려고 상태에서 어, 분해 전에 소리 나는 거 우리가 이제 손으로 돌려서 이제 고장 났을 때 소리, 그 다음에 조립하고 나서 소리, 그 다음에 차 리프팅 상태에서 소리 다 이제 비교했지만, 이제 거기에서는 이제 수리하고 나서 소리가 안 나는 걸 다 확인했어요. 그래서 이제 실차 우리가 도로를 달릴 때 그 있었던 소리가 이 카메라에 그 녹화가 될 정도로 소리가 컸었어요. 그래서 그 소리가 예, 없어졌는지 하고, 또 하나 요거는 이제 고객님이 저희한테 요청했던 내용은 아닌데, 제가 이제 주행을 테스트 주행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뚝 뚝뚝 뭐 소리를 나가지고 나는 잘못 들었나? 이 차에서 나는 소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여러 번 반복해서 또 나와서 어 나중에 또 이제 세워놨다가 다시 주행을 하는데 또 나고, 그리고 또 주, 주행을 좀 하면은 또 안 나요. 그래서 아무래도 디퍼런셜 뒤에 그 엘에스디 lock 그 디스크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고객님한테 여쭤봤더니 알고 계시더라고요. 알고 계시고 이것 때문에 이제 오일도 그 뭐 센터 출신 그 정비하는 데까지 가서 이제 뭐 다 교체하고, 그 카페에서 알고 있는 첨가물 뭐 이런 거 다 하고 했는데도 마찬가지로 소리가 이제 심하게 나는 건 아니지만 계속 나더라고요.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오일을 간 지가 얼마 되지도 않은 오일인데 오염이 되게 심하게 됐어요. 심하게 됐다는 얘기는 그만큼 디스크, 그 디스크 판이 손상이 이제 어떤 데미지가 점점 먹고 있다는 얘기죠. 그냥 그 엘에스디가 걸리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마찰이 일어나면서 그 어떤 그 마모를 일으켰다는 이제 얘기가 되는 거죠. 그 부분도 저희가 이제 조치하고 있는 방법대로 이제 했는데 그 소리까지도 해결이 됐는지 이제 한번 같이 볼 겁니다. 그래서 시운전 최종적으로 테스트를 마치고 이제 고객님 품으로 차를 이제 돌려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하면서 한 가지 더 이제 나중에 사진이나 이걸로 첨부하겠지만 alignment 상태가 진짜 <laughs> 엄청 심하게 틀어져요. 제 생각에는 이제 부품을 뜯으면서도 틀어지긴 했겠지만 그 정도까지 틀어지진 않거든요. 그 전부터 아마 alignment가 그런 상태로 다녔을 것 같아요. 왜냐면 뒤에 같은 경우는 아예 건들지도 않았는데 뒤에도 엄청 틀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alignment 조정이 완전히 잘못된 상태로 운행이 됐던 것 같고요. 일단은 아마 고객님 타보시면 변화 양을 많이 느낄 거예요. 움직이기만 해도 뒤에서 너도 저번에 들었지? 뭔가 소리가 상당히 크게 났었지. 영하 팔 도 지금 십 도에서 지금 세워놓고 처음 이제 주행을 하는 거죠. 주행을 계속 하다가는 안 나요. 그래서 처음 스타트해서 이제 할 때 나니까, 그래서 지금 지금 엘에스디에서 소리 나는 거는 지금 완전히 해결이 된 것 같아요. 나오면서 전혀 뭐 이런 어떤 그 뒤에서 뭔가 이렇게 잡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전혀 지금 받질 않았어요. 이거 세워놨다가 출발하면 무조건 났거든요. 내가 이게 테스트 주행을 여러 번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 확실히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인으로 이제 오게 된 게 이제 디퍼런셜 때문에 오게 된 건데, 그때 당시에 이제 방향이 어딘지 진단도 안 되고 이제 디퍼런셜인지 아닌지조차도 이제 확실히 이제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오셨는데, 그러니까 디퍼런셜인 거 같다라고 해서 이제 오셨어요. 오셨는데 이제 저희가 앞에 거인 거를 확인했고, 그래서 이제 부품 수급에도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마무리를 했어요. 지금 네, 지금 소리가 벌써 굉장히 크게 났어야 되는데 지금 소리가 전혀 지금 없네요. 고객님한테 빨리 차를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다양한 차종들이 지금 이제 디퍼런셜이 고장 나고 있고, 이제 디퍼런셜 오일에 대한 중요성들을 이제 인식을 하고 고객님들이 이제 많이 교환들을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디퍼런셜들이 자꾸 고장 나는 이유가 뭘까? 아니, 그거에 대한 게 좀 고민이네요. 그래서 일단은 어, 디퍼런셜들 앞에 것도 교체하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물론 고장 났으니까 오일이 되게 색깔이 지저분하겠죠. 근데 저희 샵에 오기 직전에 교체를 하고 올라오신 건데도 오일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
그러면 오일 교체하고 좀 개선된 거죠, 사장님?
뒤에 거?
네.
뒤에 거는 개선된 게 아니고 지금 증상이 안 나오는 거지.
많이 좋아요. 어, 안 나오는.
저 많이 좋아진 게 아니고 현재로서는 저, 증상이 전혀 안 나오는 거지. 뭐 그게
전에는 교체하시고 하셨는데도 바로바로 증상 나오셨네요.
그것 때문에 교체를 하셨고, 이게 아마 <clears throat> 이 문제 때문에 카페에서는 많이들 이제 이슈화가 돼서 이제 뭐 첨가제를 뭐 포드 뭐 무슨 디퍼런셜에 넣는 첨가제를 넣어서 뭐 괜찮다라는 뭐 이야기들이 있어서 뭐 그런 것들을 조치하나 봐요.
아,
근데 어쨌든 <laughs> 개선은 안 돼, 그러니까 완벽하게 해결되는 게 아니고 좀 나아지거나 차에 따라서 뭐 좀 증상이 안 나타나거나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 차는 그렇게 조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개선이 예, 났고, 뭐 우리가 매번 시운전할 때마다 들었던 거니까.
났어요. 맞아. 소리가 나.
그리고 심지어 오일을 뺐을 때 굉장히 오래 탄 오일처럼 쇳가루가 많이 막 아예 펄, 그 금속 펄이 우리 디퍼런셜 되게 오염이 심했을 때 나오는 그 진주 펄처럼 그 금속 가루들이 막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도 찍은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 유튜브 거기다가 이제 영상을 첨부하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것들이 좀 <clears throat> 있어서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보그 차량 디퍼런셜 오일 갈고 해도 그런 거에 대한 컴플레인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하는 방식으로 그냥 했는데 이 차도 해결이 됐어요. 근데 이게 뭐 이 차가 해결됐다 그래서 뭐 모든 차가 해결될지 안 될지는 뭐 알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이 차는 그거를 해결하려고 오일을 갈았음에도 불구하고 해결이 안 됐는데 해결이 됐으니까 일단 뭐 좋은 거죠.
이게 오 킬로미터 넘어가면 엄청 났잖아요. 소리. 그리고 사장님.
소리 엄청 났지. 지금 뭐 전혀 뭐 차 안 나다 못해 지금 우리가 처음에 시운전할 때는 차가 굉장히 뭐 좋지 못한 차였는데, 지금은 alignment까지 세팅이 잘 돼 있으니까 그 보그의 그 리스크를 알면서도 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주행감, 승차감 뭐 이런 것들이 완벽해요.
안 나. 지면고.
그래서 일단은 이 차는 이렇게 해서 에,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NHC모터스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아, 이제 많이 또 그래도 고객님들이 이렇게 또 저희 영상을 또 봐주시고 해서 구독자가 이제 만 명이 넘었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컨텐츠, 좋은 영상, 또 고객님들의 차량을 어떻게 하면 어, 고장나지 않고 오래 탈 수 있나, 어떤 그런 저희의 어떤 회사 방침은 이제 그런 거니까, 예, 그런 위주로 많이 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